원대가 당했으니까 원대가 복수를 해줬어야지.
근데 아까 봤 아니 아까 봤을 때 그냥 장난 같은
아, 선생님, 저희가
개념 노트를 두고 와가지고 이면지 뒤쪽에다 적어달라 나중에 붙여놔달라.
이거 뭐야?
저 이면지는 혹시 조사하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네. 안에 사진 찍어서.
선생님, 이거
보냈어?
저희 이따만한
보실래요?
우와, 저, 저 뭐야?
영상.
어, 이거 어디서 났어?
대왕 뭐?
나 이거 지금 구하고 있어.
어, 그래요? 드릴걸.
어디서 어디서 났어요?
세미에서.
진짜? 지금 아직 있어?
아니요, 하나밖에 없었는데.
경계선 분량이냐고 물어보고 새로운
그래서 저희가 너무
제접으로 가네.
쌤, 저 있어요.
물어봐야겠다.
와, 나 저거 구하고 있는데 지금.
그 세븐일레븐에 크래미빵.
처음에는 지나쳤는데 두 번째
아.
대왕 크래미빵.
어디 있었는데? 위치가 어디예요?
그 그 계산대 쪽 있잖아요.
그냥 그 빵 있는 쪽. 아니 근데
네. 어, 이거 얼마나 구하고 있었는데 내가 이거.
아, 그래요?
음.
저 실, 실 쌤한테 드려요.
이거 로켓단도 거대해진 로켓단도 있더라고.
아, 맞아.
네.
그것도 구하고 있어.
로켓단.
아, 그래요? 나중에 보이면.
왜, 왜 구하냐면 선생님 조카가 저거를 구해달래. 그래가지고 저거 조카한테 사줘야 돼서 내가 약속을 받아, 약속을 했거든. 꼭 구해준다고.
근데 저희 이거 다, 다 못 먹고 반은 거의 아이니한테 줬어요.
제가 제가 잔반 처리했어요.
이거 칼로리가 천사백 칼로리.
몇, 몇, 몇 월 며칠, 몇 시에 갔어? 오늘?
오늘 네 시 오십삼 분.
네, 내일 한번 가봐야겠다.
이러죠 사람들 별로 안 사요.
근데 이게 어제 출시됐대요.
근데 막 그 주변 학생들이 막 어 저거 그거 아니야? 막 이러고.
애기들이.
근데 다 그냥 고민하고 안 사고 있는데 저희는
아, 저 갔었어야 돼.
저희가 <laughs> 근데 이, 이 팬텀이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딱 집어왔어.
그래, 저거 스티커 저렇게 크잖아. 저거 구하고 있었어.
근데 너무 약간 못생겨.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했는데, 네?
쌤 저런 거 좋아하세요? 쌤 띠부실 같은 거 모으세요?
아니, 커서
아, 저, 저 조카 줘야 돼. 아, 그래서 그래요. 내 게 아니에요.
메가 피카츄 나오고.
Oh shit.
쉣.
그러니까 항이 네 개인 거는 인수분해 어떻게 하기로 했었어?
그거 one plus one.
두 항씩 묶는 거, 그치? 두 항, 두 항 묶는 방법이랑 one plus.
아, two plus.
이거는 어떻게 묶는 거냐면 두 개씩 묶은 애들끼리 공통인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통인수를 생기게끔 묶어줘야 돼요.
잠시만요.
쌤, 대왕 크래미빵은 안 구하세요?
어, 대왕! 나 로켓단 구하고 있긴 해요.
어.
크래미빵이에요.
거대해진 로켓단.
그 세븐일레븐에 대왕 크래미빵 있어요.
아니 크래미가 아니라 크리미빵이잖아.
어, 그거는 띠부실 없잖아.
크림빵.
크래미 아니야?
아니 크림빵.
크림이야, 크리미.
크림이야?
띠부실 없으면 안 돼요. 띠부실 있어야 돼요.
아, 이게 저희는 그냥
아. 저거를 그럼 크리미빵에다 넣어가지고.
재밌어?
그렇게 유명한지도 모르고.
아, 될 것 같, 진짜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세 개랑 하나 묶는 거는 이 세 개 나오는 애가 뭐였냐면 완전 제곱식이었었어요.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아, 저 에피소드 때문에 진짜 시험도 못 보고. 원제 때문에. 자, 하나 있는 거는 제곱 형태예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 만들어지냐면 완전 제곱식 하나, 또 어떤 것의 제곱 하나 이런 꼴로 만들어져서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 할 수 있게 만들어져요. 그리고 대망의 항이 다섯 개 이상. 겨울학기 때 학습했던 애들은 아마 기억 안 날, 안 날 것 같은데 혹시 나는 사람이 있나? 일말의 희망을 가져볼까? 나는 사람 있어요? 어?
내림차순밖에 기억이
응?
내림차순 그래도 기억하네. 대현이 어떻게 기억나?
저거 저거 그 차수 높은 거부터.
낮은 것부터.
아, 맞다.
어, 근데 많이 기억하네.
내림차수요?
정리하고 완전 제곱식 rationalize.
내림차수 없는데.
어? 마, 조금 비슷한데 한번 봐볼게요. 항이 다섯 개 이상인 거. 이거는 다섯 개짜리랑 여섯 개짜리랑 또 풀이의 느낌이 달라요. 항이 다섯 개짜리랑 항이 여섯 개짜리랑. 근데 여기 교재에 다섯 개짜리는 있는데 여섯 개짜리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얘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문자가 여러 개가 있지. X도 있고 Y도 나올 수도 있죠. 그 문자들 중에서 차수, 차수가 뭐야? 문자의 차수가.
몇 번지?
지수예요, 지수. 쉽게 말하면 지수가 작은 문자를 찾아요. 차수가 낮은 문자를 찾아요. 차수가 낮은 문자를 찾아서 이재용 정신 차려. 정신 차렸어요?
네. 네.
뭘 해야 되냐면 정리를 할 건데 이거를 고일 과정에서 사용하는 용어인데 중등 과정에서 우리 그냥 할게요. 내림차순. 엑셀 같은 거 공부해 본 적 있나? 컴퓨터 공부할 때?
브롤스타즈에서 봤어요.
내림차순 본 적 있어요?
네.
어, 잘했어요.
올스타즈에서?
내림차순이 뭔데요?
낮은
높은 거부터.
높은 거부터 낮은 거 순서대로 정리하는 게 내림차순이다.
낮은 것부터
예를 들어 학교의 번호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죠.
희귀, 희귀.
그러면 번호가 높은 거부터 낮은 거는 어떻게 될까?
아, 이십삼, 이십이, 이십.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내림차순이야. 등수로 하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이면 등수는 일 등이 높은 거잖아.
사 등, 삼 등.
등수로 하면은. 등수로 하면은 일 등부터 쭉 내리는 게 내림차순이에요. 우리 학원에서 맨날 학-, 시험 보고 꼭풀이나 이런 거 시험 보면은 내림차순으로 항상 순위를 매겨서 선생님들끼리 공유해요. 내림차순 정리를 내가 매번 합니다. 그래서 일 등 시험 본 애부터 꼴등 시험 본 애까지 번호를 매겨서 등수를 매겨서 그렇게 정리해요, 항상.
내림차순이 그거예요. 높은 것에서 낮은 것으로 정리하는 게 내림차순이에요. 그럼 반대로 오름차순은 올라가는 거야, 점점. 작은 거부터 큰 거로 올라가는 게 오름차순인 거야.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고, 이거는 문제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두 번째 부분은, 첫 번째 부분은 무조건 공통이에요. 그럼 두 번째는 문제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상수항이 있지. 상수항이 있잖아요. 그 상수항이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 상수항이라고 하면은 위에서 잡았던 기준 문자가 없는 부분을 말하는 거야. 기준 문자 없는 부분. 써놓고 일단 예시를 써, 쓸 거예요. 상수항끼리 인수분해를 해요. 그다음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공통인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거나, 이건 보통 항이 다섯 개일 때 나와요. 공통인수로 묶거나 또는 항이 여섯 개 이상일, 항이 여섯 개일 때는 매빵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맞춰줘요. 끝까지. 이렇게만 쓰면은 뭔 소린지 잘 모르거든요. 예시를 꼭 같이 써놓을게요. 왜냐면 문제 숙제할 때 예시 있어야만 좀 편하잖아.
네.
그래서 뭔 시끄럽게 누가 누가 지랄이야.
저요.
원대원이니?
저요.
얼굴
아니 왜
신현준이니?
저요.
맨날 저예요?
억울한 포기.
아니 아까부터 편의점에서 저만 갈구고 여기서도 저만 갈구고 진짜
아, 진짜 억울하. 여기도 처방 갈고.
아, 인생이 진짜 너무하다.
여기 처방 안 간 거, 우리가 밑밥을 너무 많이 깐 거.
그 신현준 그건 아니야.
어, 울어, 울어.
원대원한테 오해를 줬어 너가.
오, 진짜 울어. 아, 울 수 있지.
아, 항 여섯 개인 거.
울지 마.
아, 울어도 돼.
근데 대현이 진짜 우는데요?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울어.
왜 울어?
대현이의 나름 소신발언.
대현이 진짜 울어요.
울지 마.
표정이 갑자기.
뭐, 뭐 그렇게 울어요?
대현아, 울어도 돼. 사실 산타는 없거든.
아, 그것도 아닌데 가사도 저거 아닌데.
뭐야? 뭐야?
네가 무슨 로맨틱.
내 이거 야, 뭐야 얘?
얘들아, 이거 있다.
뭐야?
이거요. 항이 여섯 개인 것도 문제 있어요. 예시를 책에 있는 걸로 써줄 테니까 답 바로 체크하세요, 같이. 첫 번째 예시는요.
저 몇, 몇 번이에요?
오십팔 쪽에
예.
삼, 예제 삼 번에 삼 번.
네? 아.
맨 마지막 문제. 구십팔 쪽의 맨 마지막 문제. 이거 개념 노트에 정리해놓으세요. 풀이 방법. 그래야지 이 다 비슷한 문제 나왔을 때 풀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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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울어요?
와.
네?
<laughs> 안 울지? 씩씩해야지. 원대연은 씩씩해야 돼.
아,
연지에 겁나 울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이거 항 몇 개예요?
여섯 개예요. 아니, 다섯 개예요.
죽을래? 다섯 개입니다. 여섯 개인지 다섯 개인지 확인법. 플러스나 마이너스 부호를 기준으로 그 앞에를 다 끊어봐요. 이렇게 끊었을 때 다섯 개 나오죠. 항이 다섯 개예요. 이거 인수분해할 때 첫 번째 순서가 뭐였어요?
공통인수.
아, 첫 번째 순서가 뭐였어요?
내림차순.
내림차순인데 차수가 더 낮은 문자를 찾는 거예요. 여기 지금 문자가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X랑 Y. 문자 차수가 더 낮은 게 X일까 Y일까?
Y요.
X.
Y입니다. 왜냐면 X는 이 차까지 있는데 Y는 지금 몇 차, 몇 차 있어? 일 차밖에 없지 않나?
일사.
Y에 대해서는? 그래서 Y를 기준으로 할게요. 기준 문자 Y. Y로 이제 내림차순을 할 거야. Y의 제일 높은 차수가 일 차지.
네.
그럼 Y 일 차항을 여기에 먼저 Y를 이렇게 묶어서 쓸 거예요. 기준 문자는 항상 이렇게 묶어서 써요. 그럼 Y의 일 차항을 묶어볼게요. Y 일 차항 몇 개 있어? Y 한 개 곱해져 있는 거.
오 X Y.
오엑스와이랑 마이너스 오와이랑 이렇게 있죠.
마이너스 오.
이거를 Y로 묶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오 X.
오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그치, 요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선생님 Y 묶은 애들 말고 남은 애들 봐봐. 남은 거 항 세 개예요. Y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얘네는 Y 입장에서 상수항이에요. 기준 문자가 없는 거.
음.
중학생 때는 상수항 하면은 아예 숫자만 있는 걸 상수항이라 하는데 이제 고등학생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문자가 없는 건 다 상수항이라고 해요. Y에 대한 상수항이라고 해요. 그럼 기준 문자가 없는 애들을 이제 얘네들끼리도 나름 내림차순을 했어요. 보여요?
네.
X 이 차부터 써서 일, 이 차, 일 차 없는 거 이렇게 순서대로 쓴 거. 그럼 이제 내림차순은 완료했거든요. 첫 번째는 완료했어요. 두 번째로 무슨 짓 하기로 했지? 두 번째로?
상수항 인수분해.
상수항 기준 문자가 없는 부분을 인수분해하기로 했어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이거?
완전
너무 딱 봐도 돼요.
멜빵 공식.
그치? 너무 딱 봐도 돼.
현준아, 인수분해 해봐.
네?
상수항, y에 대한 상수항 이제 이 뒷부분 인수분해 해보세요.
X 플러스 삼
x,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너무 잘했어. 그러면 두 번째 상수항 부분 인수분해 했는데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바뀐 데가 두 군데가 있다. 인수분해도 인수분해인데 선생님이 앞에서 무슨 짓 했어요?
오를 뺐어요.
공통인수 오로 묶었어요. 이렇게 하면 뭐가 잘 보이냐면 이 두 항의 공통인수가 잘 보여요.
아,
뭐가 있냐면 그치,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 새끼로 묶을게요.
x 마이너스.
그러면 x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나머지 괄호 안에는 뭐가 들어갈까? 여기 처음에 x 마이너스 일 빠졌어. 첫 번째 뭐 남아요? 그러면 오와이.
Y X 플러스 삼.
뒤에는 뭐 남아요? x 플러스 삼 이렇게 남지. 그래서 오와이 더하기, 중간에 더하기 있으니까 더하기 x 플러스 삼 이렇게 돼요. 그럼 인수분해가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어,
여기서 x랑 y랑 나는 자리 바꾸고 싶다 하면 바꿔도 돼요. 알파벳 순서대로 좀 정리하는 습관이 있어서 바꾸고 싶은 사람은 바꾸셔도 돼요.
저게 맞지 않아요?
알파벳으로 하면 x가 먼저지.
아,
관심 한번 받아서 좋아?
에, 에?
관심 또 받아서 좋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첫 번째는 항이 다섯 개일 때인데 다섯 개일 때의 패턴에는 보통 이렇게 공통인수가 마지막에 생겨서 이걸로 묶는 형태로 인수분해가 돼요. 연습 많이 안 하면 이거 되게 헤매요. 연습 꼭 하세요. 숙제할 때 항이 다섯 개인 거 나오니까 연습 꼭 하세요. 근데 항이 여섯 개인 것도 있다 그랬지. 좀 느낌이 다르다 했죠. 그거는 몇 번 문제에 있냐면 육십삼 쪽에 십삼 번에 있습니다. 육십삼 쪽에 십삼 번. 잠깐만, 나 더, 더 어려운 거 하나 찾고 싶거든요. 하나만 더 찾을게. 미안하지만.
십육 번.
이십일 번도 있네. 육십사 쪽에 이십일 번도 항 여섯 개네요. 자, 이걸로 갈게요. 육십사 쪽에 이십일 번으로. 예제 개념 노트에 적으세요. 육십사 쪽에 이십일 번. 이거는 항이 몇 개인지 잘 봐봐.
요거는 항이 몇 개예요?
여섯 개요.
여섯 개지. 다섯 개랑 여섯 개 스타일이 좀 달라서 일부러 두 개 다 쓰는 거예요. 근데 저 방법 순서는 똑같아요. 순서는 똑같아. 첫 번째 뭔 짓 하래? 기준 문자 잡아서 내림차순 해야 돼. 일단 여기는 어느 게 더 차수가 낮아? 문, y랑 x 중에?
똑같은데요.
똑같아요.
어? 같으면 어떻게 해줘요?
X 먼저.
아무거나. 아무거나 기준으로 해. y로 기준으로 해도 답 똑같이 나오고 x로 해도 똑같이 나와요. x로 할게요, 이번에는. 그러면 기준 문자 x로 잡아서 첫 번째 내림차순 정리하기로 했거든. 내림차순 정리할 때 일 번에서 했던 것처럼 이 문자가 이렇게 밖에 보이게, 잘 보이게 묶어서 정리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차수 높은 게 뭐니? x 기준이야. 그치? 사 엑스 제곱이 제일 높죠. 얘만 이 차 항이니까. 그럼 이번에는 잘 생각해야 돼. x 일 차 항 찾아보세요. x 일 차 항. x 하나 있는 거.
십삼, 십삼 엑스
십삼 엑스, x 하나 있고요.
마이너스 오
그치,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도 x 한 개 있지. 이게 x에 대해서 일 차 항이에요. 그래서 얘네도 이렇게 x가 잘 보이게 묶어줄 거거든요. 괄호 안에 뭐 넣어줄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십삼.
그치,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십삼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럼 이제 쓴 거 말고 나머지 볼래? 남은 거? 뭐 남았어요, 지금?
구
구 와이, 아, 구? 구 남았고 또
Y
마이너스 십 와이.
마이너스 십 와이도 남았고 y 제곱도 남았지. 얘네는 x라는 문자 안 들어있죠.
네.
x라는 문자 입장에서는 이 새끼들은 상수항이야.
예.
그래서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좀 이렇게 잘 보이게, 우린 우리끼리 묶을 거야 하고 이렇게 잘 보이게 묶어주세요. 두 번째 순서가 뭐였더라? 두 번째 순서?
인수
어디가?
상수항
상수항 인수분해. 두 번째 순서는 상수항 인수분해예요. 그러면 여기서 상수항 가장 뒷부분, x가 없는 부분이죠. 기준 문자가 x였으니까 여기 인수분해 멜빵 공식으로 됩니다. 인수분해 해보세요.
y 마이너스 구랑 y 마이너스 이.
잘하네요. 이 아인 잘하네요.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 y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이나? 아, 일어서 있는데 왜 자꾸 일어서래.
그 멈춰있으면 그래요.
누가요?
아니, 애플워치가 일, 일어서 있는데 일어서래.
그냥 일어서는 게 약간 운동하는 듯이.
어, 근데 얘 좀 그래도 나름 신박해. 그러니까 뭔가 잘 챙겨줘, 나름. 막 이제 가끔 이제 우리 회식하고 이러면 막 쌤들이랑 술 마시잖아요. 그럼 막 이제 심박수 올라간단 말이야.
아, 아.
알코올 막 이렇게 이런 거 먹으니까. 그럼 막 얘가 알려줘. 심박수 너무 높다고. 그리고 막 여기 러닝 하고 이러면은 막 심박수 높다고 알려줘요. 얘 되게 좋은 애.
재영이가 슬퍼하겠다.
아, 삼성. 아, 미안. 아, 나 삼성 나름 주식 있어요. 삼성 주식 샀습니다.
내 애플이랑
얼마요?
애플도 샀습니다.
애플워치.
둘 다 있습니다. 네?
얼마요?
얼마 어치냐고? 어, 말할 수 없지. 근데 뭐 실망, 속상해하지만 삼성은 지지하고 있어요. 그
네 살.
삼성 부회장 맞죠? 회장인가 지금?
회장이 그, 그 그분 돌아가셨어요.
부회장 아닌가? 회장인가? 아, 회장, 회장님 지지하고 있어요?
이건희, 이건희 회장?
삼성 지지하고 있어요. 주식도 사고 열심히 보고 있어요.
음.
그 아무튼 뭐 하다 말았어? 상수항 인수분해 했죠? 그다음 세 번째로 뭐 하기로 했냐면 공통인수로 묶거나 혹은 멜빵 공식을 이용하라 했는데 여기 세 개의 이 덩어리를 봐봐요. 큰 세 개의 덩어리를.
예.
공통인수가 보여요?
예.
안 보이죠? 어딨어? 공통인수가 어딨어? 이렇게 세 개. 안 보여요. 그러면 멜빵 공식을 하라 그랬는데 여기서 도대체 어떻게 멜빵 공식을 하냐면 이렇게 항, 요렇게 귀엽게 이렇게 이 차 항 계수가 이렇게 숫자일 때만 인수 멜빵 공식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전체가 멜빵 공식이 돼요. 어떻게 되냐면 x제곱을 두 개로 쪼개고 사를 두 개로 쪼, 쪼갤 건데 일하고 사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이하고 이로 나타낼 수도 있지. 뭔지 아직 모르죠? 일, 사일지 이, 이일지. 뭘로 가볼까요?
이.
이로 가? 대현이 말대로 해볼게. 이랑 이로 쪼개볼게요. 그러면 이거 멜빵 공식은 맨 앞에 거 두 개로 쪼개고 맨 뒤에 거도 두 개로 쪼갠단 말이야. 뒤에 봐봐요. 식 몇 개 있어요?
두 개요.
이거를 식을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쓰는 거야. 그렇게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거나 쓸 테니까 우리 틀렸으면은 안 만들어지면은 바꾸면 돼요. 와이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구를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쪼갰어요. 부호 어떻게 돼야 되냐면 둘 다 플러스 플러스거나, 왜? 여기 앞에 부호가 플러스니까 둘 다 양수 양수거나 둘 다 음수 음수여야지 완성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x자로 곱해서 더했을 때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이 만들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 상태로 곱하면 만들어지나?
아니요.
안 만들어져요. 이 상태로 곱하면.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 이엑스랑 마이너스 구만 곱해도 십팔이 나오잖아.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이랑 계산해서 요런 숫자를 만들 수 있나?
아니요.
그러면 자리를 바꾸던지 혹은 어차피 자리 바꿔도 이랑 구는 곱해지게 돼 있지. 이랑 구를 곱하면 숫자가 너무 커져요. 사, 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구랑 만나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밑에다 사를 만들고 위에다 일을 만들어서 음. 이제 X자로 곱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부호 아직 안 정했어요. 앞에 둘 다 플러스일지 둘 다 마이너스일지 아직 안 정했는데 일단 선생님 둘 다 플러스로 가서 곱해볼게. 곱해볼게요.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요? 분배해보세요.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엑스.
자, x 빼고 생각해도 돼요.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아,
이렇게 되죠. 밑에 있는 거 묶어보면, 곱해보면 어떻게 될까?
y 마이너스 구 엑스
y 마이너스 구 x. 근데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삼이 만들어지나? 어? 이거 안 만들어져.
오 와이 마이너스
어디가 마이너스 오 와이 만들어지려면 어때야 돼요?
여기 뒤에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여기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지금 만들어지는 상황인가? 근데 이렇게 해도 삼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삼 안 만들어지지 않아?
만들어져요.
어, 아.
곱해봐봐요. 삼 만들어지나 안 만들어지나?
안 만들어져요.
십삼 일.
아, 십사, 미안. <laughs> 십삼이네요.
네?
여기가 십삼이었어요.
아,
삼이 아니라. 아, 제가 삼이라 썼어요.
어쩐지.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더했을 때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십삼 만들어지나 봐볼래요? 둘 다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마이너스 오 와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상수항 보시면 플러스 사고요. 플러스 구니까 플러스 십삼 만들어지네. 만들어집니다, 이거. 근데 부호를 어떻게 가야 되냐면 여기가 둘 다 플러스가 아니라 곱해서 음수 음수 앞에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지. 그래야 만들어지니까 마이너스로 가야 돼. 마이너스로 가야 돼요. 어렵죠, 이거? 어려워요. 연습 잘해야 돼요. 항 여섯 개. 그럼 이렇게 해서 X자로 곱했을 때 검증이 됐어. 검증이 됐어. 우리 멜빵 공식해서 검증되고 요거 마치 요걸 예를 들면 이걸 예를 들면요. y, y 쓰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 쓰고 검증이 됐어. 그 다음에 우리 써줄 때는 괄호 안에다가 같은 줄끼리 넣어줬죠. 얘도 같은 줄끼리 괄호 안에 넣어줘야 돼요. 같은 줄끼리 괄호 안에 넣어줘야 돼요. 삼 번. 첫 번째 줄 쭉 써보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아, 플러스
x 마이너스 y 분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분배해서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되고 두 번째 줄 쭉 그대로 괄호 안에 넣을게요. 사 엑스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플러스 구.
플러스 구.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와, 개어려워. 쉬워요? 안, 안, 완전 안 쉽지 않아 이거?
네.
그죠? 그래서 이십일 번 지금 문제를 한 거였어요. 육십사 쪽에 이십일 번 문제를 한 건데 너무너무너무 쉽지 않아요. 이거 개념 노트에 적어놨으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숙제하면서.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선생님이 딱 한 문제만 하고 끝내줄게요. 딱 한 문제.
음, 답이 안 나오면요.
셔틀.
안 나오면 너가 잘못된 거예요.
예.
대현 is wrong.
딱 한 문제만 같이 하고 개념 노트에 지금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셔,
개념 노트에 하나 적을게요.
셔틀, 셔틀.
그냥 빨리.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조그만 게.
셔틀이요.
니네가 편의점 처음 늦게 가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인수분해를 이용한 식의 값이라는 문제인데 문제에서 어쩌고 저쩌고 값을 물어보면은 답 어떻게 나와야 된다고 했을까? 오! 까먹어 맨날. 뭐뭐뭐 값을 구하시오 하면 뭐라고 나와야 돼요? 어, 미쳐버리겠어. 수로 나와야 돼, 수. 정답이 문자가 들어있지 않은 수로만 나와야 돼요. 값이라고 물어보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면, 나 이거 했었는데 이거.
인수분해.
맞아요. 어, 뭐야.
네.
그치.
음.
아,
먼저 인수분해를 하고 나중에 대입을 하라라는 뜻이에요. 선인수분해 후 대입이라는 거는 어떤 느낌의 문제냐면 이거 뭐냐면요. 육십일 쪽이에요. 일 번이에요. 이 식의 값을 물었어요. 근데 대입을 하자니 물론 대입이 가능한데 개귀찮지. 이거는 주어진 식을 먼저 인수분해 해주시고 대입을 하면 훨씬 간단하게 계산이 돼요. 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인수분해 할게요. 태연아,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할까?
뭐요?
이거, 이 식.
공통인수로 묶고
네, 맞아요. 공통인수가 뭐죠?
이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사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와, 바로바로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게 이로 묶으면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대현이 그게 한 방에 됐어요. 묶고 나서 바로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인수분해했어요.
두 번째는 이제 x값을 대입하는 거야. 위에 있는 식에다가 여기에다가 x에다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괄호 안에서 무슨 짓이 벌어지는지 알아? 대입했을 때 이가 사라져요.
루트가
x에 이를 대입하잖아요? 이가 사라져요. 보여 안 보여? 이 사라지는 거.
보여요.
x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여기 빼기 이가 있죠, 뒤에. 그래서 이가 사라지고 남는 거는 마이너스 루트 삼만 남아요. 이렇게 된 거지. 굳이 써주자면 대입을 하면 요 상황인데 여기 있던 x에 있던 이랑 뒤에 있던 마이너스 이가 더 계산돼서 사라져요. 그럼 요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삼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
그치, 삼이 되지. 그래서 육이라고 해서 이렇게 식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몇 번이에요?
그래서 이거요? 육십일 쪽에 일 번. 그래서 식의 값을 구하시오 하면은 그냥 싹 다 막 무식하게 대입이 아니라 먼저 식을 인수분해 해놓고 나서 대입을 하면 이렇게 사라지는 부분이 생겨서 훨씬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시간이 다 돼서요. 테스트 다음 주 화, 화요일에 볼 거고 과제 인수분해까지 낼게요. 가면 돼요. 가, 가세요.
어.